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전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전투가 있죠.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보면은 전투에서 초보분들이 할 거는 캠페인이랑 던전, 그 다음에 아레나, 클랜보스 다 할 수가 있는데 캠페인이랑 던전만 주력으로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캠페인은요. 처음에 튜토리얼 할 때 많이 깨셨죠. 그냥 쭉 깨가지고 그 처음에 하나씩 깨는 재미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쫄작할 목적으로다가 사용하면 됩니다. 조금 쫄작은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번개를 써서 사냥을 한다. 그리고 두 번째 던전. 던전은 크게 요 물약 던전, 스크롤 던전, 미노타우로스 미궁은 스크롤. 요거는 다 물약 모양이 있죠. 물약 던전. 그 다음에 여기는 유물 아이템 던전. 이렇게 나뉩니다. 물약 던전은 뭐냐면은 사냥하면은 물약을 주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날짜별로 개방됩니다. 엄청 불편하죠. 이것도 사냥하면은 물약을 주고요. 물약은 어디다 쓰냐면은 여간에서 별 색칠할 때 씁니다. 요 진화. 저번에 설명드렸죠. 진화할 때 진화 클릭하면은 별이 하나 색칠해 줍니다. 이때 씁니다. 그리고 포션 제조기 옆에 있는 거 클릭해 보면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포션 개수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포션을 하나 더 등급 높은 대로 변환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열 개 써서 하나 더 등급 높은 거 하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개수도 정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포션은 여기서 쓰는 겁니다. 별 개수 칠하기. 그 다음에 미노타우로스 미궁. 이것도 사냥하면은 요 스크롤 주거든요. 요거 특징이 이게 랜덤으로 들어옵니다. 사냥을 세 명이서 하면은 세 명한테 차례, 차례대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들어옵니다. 근데 스크롤은 또 어디서 쓰냐? 그러면은 챔피언 보면은 mastery에서 씁니다. 스크롤 모양 있죠? 저기서 사냥해서 얻으면은 요거를 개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첫, 캠, 첫 챔피언, 보통 카일로 많이 하는데 첫 챔피언은 보석을 써서 개방을 합니다. 보석을 써서 mastery를 개방 많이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상은 요 던전에서 사냥하는 게 효율이 더 좋을 겁니다. 왜냐면은 여기서 사냥하면 돈도 주거든요. 실버, 그리고 경험치도 차고요. 효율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요것들 던전들, 요건 다 유물 던전이거든요. 요거는 세 개는 유물, 요거는 액세서리, 거미는 요 액세서리, 반지, amulet, 배너 요런 게 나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세트, 세트를 다른 걸 주거든요. 이런 거 세트 주고요. 드래곤도 이런 거 세트 주고, 세트 봐가면서 사냥하시면 됩니다. 네, 처음에는 드래곤이 제일 쉽거든요. 요 네 개 던전 중에. 그리고 드래곤에서 제일 사용 많이 하는 것들을 줍니다. 명중, 속도, 흡혈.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하거든요. 초반에. 그러니까 드래곤을 많이 사용하시면 됩니다. 처음에 드래곤 공략, 그 다음에 다른 던전 공략, 그 다음에 세력전쟁. 세력전쟁은 처 여기 보면은 클릭해 보면은 오그린 부족만 사용해서 클리어하는 겁니다. 보상은 이런 거 보면 전설책도 주고, 여기는 에픽책 주고요. 여기는 레어책 주고 그럽니다. 그리고 다 클리어했을 때는 이것도 요일마다 개방이 됩니다. 다 클리어했을 때는 요걸 주고요. 리디아. 이게 꽤 괜찮은 챔피언인데 난 아직 하나도 던 하나도 클리어를 못했죠. 그 다음에 아레나. 아레나는 잡으면은 토큰을 주고요. 이런 거. 메달, 메달을 줍니다. 이기면은. 요거는 내가 방어를 내가 이렇게 세워놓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세워놓은 덱을 싸워서 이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메달은 어디다 쓰냐? 저번에 설명드렸죠. 연회장 등급 올릴 때 요때 씁니다. 그리고 태그 아레나는 어디다 쓰냐? 이것도 뭔가 주거든요. 요런 거 줍니다. 여기 이름이, 이름도 없나? 아무튼간 요런 걸 주는데 이거 교환사에서 씁니다. 천 개 써서 보석 삼백 개, 파편, 레어 기술서. 처음에는 요런 거 하시면 됩니다. 고대 파편. 그리고 챔피언 중에 요것도 있거든요. 요거 백 개 조각을 모으면은 요거 챔피언을 줍니다. 요거 모으시면 됩니다. 전서. 이것도 꽤 괜찮은 챔피언이거든요. 그런 거 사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클랜 보스. 이건 클랜에 가입해야지 여기 활성화되거든요. 여기 클랜에 저번에 설명드렸죠. 그래서 검색해서 마땅한 데 가입.
그러면은 여기 클랜 보스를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. 아유, 잘못 눌렀네. 클랜 보스. 처음엔 시험부터 하셔야겠죠. 시험부터 해서 상품이 있습니다. 클릭해 보면은 요 데미지를 주면은 요런 걸 주거든요. 상자를. 그러면 상자 안에 요런 게 있습니다. 이런 게 있고 물약도 있고 책도 있고 파편도 있고 뭐 유물도 있고. 근데 파편이랑 책은 진짜 안 나옵니다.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디부터 잘 나오냐? 악몽부터 잘 나옵니다. 그각까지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점점 내 챔피언들이 어느 정도 세졌나 테스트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각에서 어느 정도 데미지 나오면은 악몽부터 잡으면은 꽤 잘 나옵니다. 드랍 정보 이런 게 잘 나오거든요. 고대 파편 보이다. 전 요거 신성은 안 나와도 이런 거 이런 거 책은 가끔씩 꽤 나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클랜보스 키 있죠. 이거는 여섯 시간마다 하나씩 채워집니다. 최대 한도가 두 개고요. 그리고 운명의 탑. 이게 난이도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주 어렵게 낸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는 그 정도 난이도는 아니고 보통 드래곤 이십, 여기 보면은 던전 드래곤 이십 정도 깨, 이십 층 정도 깰 정도 되면은 보통 난이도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운명의 탑 보통, 보통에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요 보스들이 특징이 있거든요. 보스들마다 깨, 깰 수 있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. 이거는 검색에서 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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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유저 놀이터, 요 레이드 유저 놀이터, 요 카페 보면은 공략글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데서 보시든지 아니면 유튜브 같은 데서 찾아보시면은 둠타워 공략 여기 있네. 이런 거 보시든지 아니면은 유, 유튜브 보시면은 공략 영상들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거 참고해서 보면은 좀 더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어떤 건 진짜 혼자서는 이런 거 풍뎅이 같은 거는 혼자서는 깨기 진짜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영, 공, 공략 영상이나 글들 읽으면은 좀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거는 설명을 마친 것 같네요. 초보분들은 캠페인이나 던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던전에서도 요 미노타로스의 미궁, 물리학, 드래곤, 요거 세 개 던전은 처음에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드래곤, 드래곤 이십 층을 목표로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요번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